애교해달라고? 안녕히 계세요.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고? 가라고? 마바? 나를 보내? 가라고? 바람 피러 간다고? 롤하러 간다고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.
뭐라고? 자러 간다고? 이 시간에 자러 간다고요? 게임을 한다고? 메이플을 한다고? 아직도 메이플을 한다고? 메이플 월드에 간다고요? 얼른 가달라고? 뭐? 다 나와. 다 옥상으로 따라와. 팬미팅이라고? 저 땐 귀여웠다고? <laughs> 그러면 지금은 내가 귀엽지 않다는 거야? 지금은 아줌마 같다고? 뭐? 지금은 타락했다고요? 상했다고? 저는, 저는 세상에서 제일 섹시한 여우입니다. 저기요, 여러분들. 참, 어이가 없어서. 언제 가냐고? 안 갈 거야! 왜 날 보내는데? 왜 날 보내는데? 조용히 하세요. 다 조용히 해. 다. 다 shut the mouth. 다 조용히 해. 말하지 마, 이제. 다 조용히 해. 시끄러. 샷다 내려. 다 조용히 해. 조용하게 방송 나간다고? 나, 나가진 말고. 조용히 보고 있어.